Merry Christmas 그대와 함께 보내고 싶은 이 밤 다음날 일어나 열어보는 선물보다 더 기대되는 이 밤 특별한 날이라서 행복한 게 아냐 그저 그대와 함께라서 고요함이 깃드는 밤 몰아치는 한겨울의 파도 같은 그 그댄 나만의 크리스마스 나의 따뜻한 촛불 빛나는 별빛 Love you on Christmas.
햇빛이 미친놈인데?
근데 또 내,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되나 봐.
어, 너 그냥 이,
<laughs> 나 그냥 없어질게.
와!
찹스테이크였어.
뜯어볼게.
되게 되게 지금 해서 보여줘.
이 안에 이 안에 결과에 따라서 랜덤으로 산타 모자도 하나 들어. 쓰라고 내가 이거랑 너가 달았으면 좋겠는 그립톡을 했어.
헐, 야, 이거 귀엽다. 나 이거.
업이라서 이월 이십팔일까지 하는데 그러면 두 달
야, 근데 매일 안
요정 루돌프 산타. 자, 일, 이, 삼 번 선착순. 나 삼 번.
그거 숫자로 해야 돼 꼭?
나 일 번. 너 일 번? 응. 너 이 번이야.
그래.
야, 한다.
어.
조수정 산타, 이채은 요정. 나 루돌프.
와.
헐. 어머. Let's go below zero, but hide from the sun. I love you.
나 분장 지려. 저럴 때
Wow.
공태 소망이다.
아니, 이거 이채은이 최대한 수치스럽게 만들려고 이렇게 만들었대.
재질 개 좋아.
오, 야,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?
야, 그니까 어이없어.
야, 아니 바, 반팔 재질 왜 이렇게 좋아?
야,
<laughs>
아, 이거 살짝 돈 좀 썼어요.
에바야. 헐, 나 갈래, 갈래.
네. 괜찮지, 괜찮지?
야, 괜찮은데?
괜찮지?
야, 근데 셋이 이렇게 하고 귀엽긴 하다. 이렇게 해야겠다. 이렇게 하면 좀 귀여운 것 같아.
그 코, 코로 숨 쉴 때마다 숨이 후두두두두, 후두두두두두.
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? 모자 진짜 뭐.
헐, 야, 짜, 야, 진짜 개웃겨.
<laughs> 야, 너 모자 되게 꼿꼿하게 서 있.
Welcome to Maison Lavaux. The name is still under discussion. But it's a good one, don't you think? And a brand extension.
왜 이렇게 예뻐?
노래 같아. 와.
와, 미친 거 아니야?
우와, 우와, 뭐야? 무슨 소스야?
저건다.
맛있겠다.
받아놓고는 아니고 그냥 식탁에 냅둬 일단. 나는 이거 색 이거, 이거 내가 쓸게.
와.
예쁜 거 너네. 오, 너네 거고.
죄송합니다.
이거 들 수 있어?
응.
어, 나 넣는다? 나 넣는다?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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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아, 진짜 기름 안 튀어? 나 진짜 무서워.
안 튀어, 안 튀어. 불을 좀만 더 줄여, 그러면.
아, 그래.
내가 안 튄다고 했는데 엄청 튀어.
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내가 야, 안 튀어, 안 튀어 했는데.
야, 이거 안 튄다며. 아, 거 아니야?
괜찮아. 효정이가 칼을 쓰다니.
이효정이 이효정이 칼 쓴다는 소식에 모두 다 어이구
자르고 있네.
이렇게 하는 거 같겠지? 짠.
짠, 얘들아, Merry Christmas.
하나, 둘, 셋.
음.
우와, 나 주문지
우와. 짠.
행복합시다.
뭐야? 야, 우리 완전 그분이야. 그 완전 직장.
딸기.
어, 어, 저 공간이 어떡해.
네가 먹어라.
내 one pick은 얘야.
누구? 아!
완전 판다 같아.
어떡해.
얘는 그냥 얼굴이 없네.
놀란 애 같은데?
어, 살짝 컨셉이 다 있어. 맹구인가 걔가?
놀랬어.
아니, 너가 카카오뉴스 못 찾고
근데 이거 되게 초점을 잘 잡는다, 핸드폰. 야, 이거 빨리 여기 보여줘.
그, 그 뭐지?
<laughs> 됐어.
센과 치히로의 뭔지 알아?
아!
그 남은 건 여땅에서 찍어 먹자. 좋아, 좋아.
그대 나만의 크리스마스. Love you on Christmas.
하나, 둘, 셋. Merry Christmas!